아들 2명 키우는 엄마들이 깡패처럼 변하는 이유는? 아들 2명을 키우는 엄마들이 때때로 강하고 단호한 모습을 보이는 이유는 여러 가지 심리적, 사회적, 문화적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모든 엄마들에게 해당되는 것은 아니지만 특정 상황에서 나타날 수 있는 경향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그 주요 이유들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1. 보호 본능. 모성 본능. 엄마들은 자녀를 보호하려는 강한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아들을 키우는 엄마들은 아들이 사회에서 겪을 수 있는 위험과 도전에 대해 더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보호 본능은 때때로 강하고 단호한 행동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안전과 안정. 엄마들은 아들이 안전하고 안정된 환경에서 자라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 때로는 강한 모습을 보여야 할 필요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는 아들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을 때 엄마가 단호하게 대처하는 모습을 보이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2. 사회적 기대와 역할. 전통적인 성 역할. 일부 문화에서는 엄마들이 자녀를 보호하고 양육하는 역할을 맡는 것이 자연스럽게 여겨집니다. 이러한 전통적인 성 역할은 엄마들이 아들을 키우면서 강하고 단호한 모습을 보이는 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사회적 압력. 사회적으로 엄마들은 자녀를 잘 키워야 한다는 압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압력은 엄마들이 자녀에게 더 엄격하고 단호한 태도를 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아들을 키우는 엄마들은 아들이 사회에서 성공하고 존경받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기 때문에 더 강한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3. 심리적 요인. 자아 존중감. 엄마들은 자녀의 성공과 행복이 자신의 자아 존중감에 큰 영향을 미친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아들이 잘 자라고 성공하는 모습을 보면서 엄마들은 자신이 좋은 부모라는 자부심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때로는 강하고 단호한 태도를 취할 필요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와 불안. 자녀를 키우는 과정에서 엄마들은 많은 스트레스와 불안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스트레스와 불안은 때로는 강하고 단호한 행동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히 아들이 위험한 상황에 처했을 때 엄마들은 본능적으로 강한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4. 문화적 요인. 문화적 규범. 일부 문화에서는 엄마들이 자녀를 강하게 키우는 것이 중요하다고 여겨집니다. 이러한 문화적 규범은 엄마들이 아들을 키우면서 강하고 단호한 모습을 보이는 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들이 사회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강한 성격과 결단력이 필요하다고 여겨지는 문화에서는 엄마들이 이러한 특성을 키우기 위해 더 강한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가족의 영향. 가족 내에서 엄마들이 강한 역할을 맡는 경우 이러한 역할이 자녀 양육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엄마가 가족 내에서 주도적인 역할을 맡고 있다면 아들을 키우면서도 이러한 역할을 유지하려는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
5. 교육적 요인. 규율과 훈육. 엄마들은 아들이 규율과 훈육을 통해 올바르게 자라기를 원합니다. 이를 위해 때로는 강하고 단호한 태도를 취할 필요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아들이 규칙을 어기거나 잘못된 행동을 할 때 엄마들은 이를 바로잡기 위해 강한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책임감. 엄마들은 자녀를 올바르게 키우는데 큰 책임감을 느낍니다. 이러한 책임감은 엄마들이 아들을 키우면서 더 강하고 단호한 태도를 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는 아들이 사회에서 성공하고 존경받는 사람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비롯될 수 있습니다. 6. 개인적 요인. 성격과 가치관. 엄마들의 성격과 가치관은 자녀 양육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강하고 단호한 성격을 가진 엄마들은 아들을 키우면서도 이러한 성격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엄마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관에 따라 자녀 양육 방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경험과 배경. 엄마들의 개인적인 경험과 배경은 자녀 양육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엄마가 어린 시절에 강한 부모 밑에서 자랐다면 아들을 키우면서도 비슷한 양육 방식을 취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엄마가 과거에 겪은 경험이 자녀 양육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종합정리. 아들을 키우는 엄마들이 때때로 강하고 단호한 모습을 보이는 이유는 매우 복합적입니다. 이는 보호 본능, 사회적 기대와 역할, 심리적 요인, 문화적 요인, 교육적 요인, 개인적 요인 등이 결합된 결과입니다. 이러한 요소들이 상호작용하여 엄마들이 아들을 키우면서 강하고 단호한 태도를 취하게 만드는 것입니다.